안녕하세요. 돈셰프의 최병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험금 청구권과 신탁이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들, 이 신탁이라고 하면 이 유언과 항상 비교를 해서 고인이 사망 시에 상속을 준비해야 되고, 요즘은 이제 리빙 트러스트, 또 유언 대용 신탁이라는 이 신탁이라는 거를 자꾸 점점 어, 어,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신탁이 어떤 의미가 있고, 그리고 지난달 십일월부터는 보험금 청구권에도 신탁을 허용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망보험금에도 이 신탁을 허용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그러면 사망 후에 내 사망보험금이 신탁을 활용해서 어떻게 분배가 되고 자녀한테 상속이 되고 이런 내용들이 이제 궁금하실 텐데, 오늘 두 편에 나눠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해 주실 전문가는 김종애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오셨는데, 먼저 이 부에서는 우리 보험금 청구권과 신탁에 대한 어떤 실제 사례에 대해서도 또 이제 말씀해 주실 텐데, 먼저 첫 편에서는 이 상속과 신탁 관련해서 또 일반적인 그런 얘기를 좀 한번 해보시죠. 상속이란 또 어떤 의의가 있는지 상속부터 먼저 한번 얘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뭐 신탁은 뭐 사망을 해야지만 뭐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생전에도 할 수 있고 뭐 사전에도 할 수 있는 건데, 뭐 오늘의 이제 주제가 주제다 보니까 사후에 그 예를 들면 자산이 있으신 분들이 이제 사후에 이 자산을 어떻게 처분할지가 이제 고민인 경우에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다라는 의미에서 오늘 주제를 이렇게 잡아본 겁니다. 사망이기 때문에 일단 상속에 대해서 이제 상속이 일어난 이후에 이제 프로세스를 우리가 이제 오늘은 언급을 해볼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망을 하면 이제 상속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러면 상속이 뭐냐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정의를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상속이란 피상속인의 사망으로 피상속인의 재산적 권리, 의무가 상속인에게 포괄적으로 승계되는 것이 상속의 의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속을 받을 수 있는 자격으로는 많이들 아시다시피 뭐 일단 배우자와 직계 비속, 그래서 뭐 자녀가 되겠죠. 그래서 배우자와 직계 비속이 일 순위로서 상속을 받게 되는데, 만약에 뭐 자녀가 없다 그렇게 되면은 어 직계 존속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배우자와 직계 존속, 그래서 부모님이 이제 상속을 받게 되는 그런 순서대로 상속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상속을 받게 되면은 일단 뭐 상속 재산이 더 많아, 그리고 부채가 좀 적어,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상속을 받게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한 세 가지 방법으로 상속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산이 많으면 뭐 단순승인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다 받으시면 되는 거고요. 다만 이제 뭐 법인 대표님이나 사장님, 대, 그 기업 하시는 분들을 좀 보면은 부채가 여기저기 알게 모르게 좀 많으신 분들이 좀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어, 상속인들 입장에서는 어디서 갑자기 어떤 부채가, 예를 들면 뭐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내가 너네 아버지한테 돈을 얼마 빌려줬으니까 갚아라 라고 이렇게 어디서 나올지 모른다는 거죠.
네.
그런 불안감이 있을 때는 한정 승인이라는 부분을 해서 상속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부채가 너무 많아 그러면 아예 상속을 포기해버리는 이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상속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상속 재산보다 부채가 더 클 때는 한정승인 또는 상속 포기를 활용하는 방법이네요.
한정 승인은 상속 재산이 부채보다 많을 때는 한정 승인을 하되, 이제 부채가 불안한 경우에는 한정 승인을 하면 되고요. 부채가 더 많을 때는 그냥 상속 포기를 하시면 됩니다.
상속 시 프로세스는 어떻게 됩니까?
네, 그거 간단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는 사실 유언이 있으면 유언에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언이 이제 먼저고요. 유언이 없을 때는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법정 상속 순위대로 상속인들의 협의 분할에 의해서 상속 재산을 받으시면 됩니다.
근데 항상 여기 이제 유언 상속에는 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유류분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신경을 좀 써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뭐 상속 시 뭐 일반적 절차가 보면은 어, 유효한 유언이 있는 경우는 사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언장이 있으면 유언장대로 집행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그런데 방금 대표님께 말씀하신 것처럼 예를 들면 내가 큰아들이 이뻐, 아니면 막내 아들이 너무 챙겨주고 싶어. 그래서 내 전 재산을 다 막내에게 줬다. 그럼 남아있는 유족들, 어, 상속인들의 생계도 보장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최소한의 이제 챙겨줘야 되는, 뭐 상속이 돼야 되는 비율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유류분이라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상속 재산이 집행이 됩니다.
네, 그래서 고인의 뜻과 이 이제 유류분이 충돌하면서 향후에 이제 여러 가지 사후에 다툼도 생기고 많이 그런 케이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절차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그래서 뭐 방금 얘기 드린 것처럼, 어, 유효한 유언, 그래서 이거 뭐 그 유언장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걸 먼저 집행을 하고요. 그대로 집행합니다. 그리고 만약 유언장이 없다 그러면은, 어, 상속인들이 이제 상속 재산을 분할, 협의합니다. 그래서 이게 안 됐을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법정 상속분대로 뭐 간다 해서 법정 소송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가 상속재산 분할 심판으로 가서 법정 분쟁이 이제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상속 시 고려해야 될 사항 어떻습니까?
그 일단은 효율적인 상속 자산을 좀 분할을 좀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피상속인이 생전에 하실 수 있으면 충분히 이제 그 피상속인의 의중을 담아가지고 뭐 부동산이라든가 비상장 주식이라든가, 그래서 이것들을 먼저 이제 효율적으로 자산을 먼저 분할해 놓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유류분 대위해서 자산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만약에 여의치 않게 갑작스럽게 상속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를 대비해서라도 항상 이제 상속 시 발생할 수 있는 상속세 재원 마련이라든가 이런 유동성 확보는 이제 꼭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은행 적금으로 준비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얘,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취 자산을 해가지고 그때까지 사망이, 상속이 일어난 그 시기까지 모아둔 적립되어 있는 돈이 집행이 되는 거고요. 선취 자산을 해가지고 보장성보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월납보험료 일 회분만 내더라도 그 다음 달에 바로 돌아가시면 뭐 약속된 거액의 사망보장금 나가니까 이건 또 선취 자산으로서 준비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상속인이 재산이 얼마가 있는지 사실 상속인 입장에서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보니까 나라에서는 상속 재산 확인이라 해가지고 안심 상속 서비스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안심상속 서비스에 대해서 조금만 더 언급해 주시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어 일단 누가 하냐면요. 일단 어 상속을 받은 상속인들이 좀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디서 하냐면 일단 온라인으로는 정부이십사라는 어 정부이십사 사이트 들어가서 어 민원 서비스 탭을 누른 다음에 원스톱 서비스라는 또 탭을 누르시고 거기 들어가면 안심 상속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가까운 뭐 동사무소라든가 뭐 주민센터 이렇게 가셔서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상속자산 배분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면 이제 민법에 의한 유언, 그래서 유언에 따라서 먼저 집행이 되고요. 그래서 유언자의 사망에 의해서 어, 일정한 법률 효과를 발생시킬 것을 목적으로 일정한 방식에 따라 행하는 법률 행위. 어, 유언의 방식은 자필증서, 녹음, 공정증서, 비밀증서, 다섯, 구술증언. 그래서 이 다섯 가지의 어, 방법이 있는데, 어, 일단 제일 쉽게 편하게 할 수 있는 건 사실 자필증서입니다. 막상 이제 유언장이 집행될 때 이제 그 결격 사유로 인해서 집행이 안 되는 그런 사유가 좀 있어요. 약간 이런 단점으로 좀 있어서, 그래서 그 다음에 좀 많이 하시는 게 이제 공정증서 유언이 이제 많이 또 하십니다. 다만 단점은 좀 비용이 좀 많이 들, 어, 들 수 있다. 이런 단점이 있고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 방법 중에서 어, 편하시는 방법, 원하시는 방법으로 준비를 하시게 되면, 그러면 이제 상속에 따른, 어, 피, 그러니까 상, 피상속인의 의중대로 상속 그 재산이 집행이 되도록 됩니다.
위반 시에는 또 무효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잘 이제 확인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유언에 따라서 이제 집행을 하고요. 그리고 유언장대로 집행하는 거를 조금 더 보완하는 방법에서 나온 게 어, 신탁법에 의한 유언대용 신탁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부동산 건물은 큰아들한테 준다라고 하면은 이제 한 번 일회성으로 거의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유언대용 신탁이라는 부분을 활용하시게 되면 뭐 큰아들이 있는 동안에는 큰아들한테, 그리고 예를 들면 십 년 이후 십일 년째부터는 둘째 아들한테, 이런 식으로 조건을 설정해서 계속적으로 유언의 피상속인의 의지대로 상속재산이 집행이 되도록 만들어지는 할 수가 있는 게 사실 유언대용 신탁이라는 어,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많이 활용하고 있고요. 어, 이게 보시게 되면 위탁자는 수탁자와 신탁계약을 체결하고, 그리고 나서 수탁자는 자산을 보관, 관리, 운영하면서 위탁자 생전에는 신탁재산으로부터 발생하는 이익을 위탁자에게 지급을 하고, 위탁자 사후에는 신탁재산의 원본과 이익을 모두 수익자에게 지급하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위탁자 생존 시에는 신탁재산 발생 이익을 위탁자에게 지급하고, 위탁자 사후에는 신탁재산의 원본과 이익을 수익자한테 지급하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 뭐 위탁자가 생존하고 있더라도 뭐 수익자를 뭐 예를 들면 뭐 아들한테 준다거나 그렇게도 할 수 있어서 뭐 이거는 설계하기에 나름이라서 많은 어, 플랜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유언과 유언대용 신탁을 적절히 활용하시는 또 이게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언은 뭐 또 신탁이 또 좋은 점이 있는 단점도 있어서, 그리고 뭐 금전 채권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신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있다 보니까 유언과 신탁을 이제 적절히 활용하시는 것이 어 가장 어, 피상속인의 의지대로 재산이 집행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유언과 뭐 유언대용 신탁의 뭐, 어, 뭐 장점으로 보면은 사실 보관의 안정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언장은 사실 분실, 훼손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위험 리스크가 있는 반면, 유언대용 신탁은 어, 신탁회사에서 관리를 하다 보니까 어, 도난, 분실, 훼손에 대한 그런 것들이 이제 없고, 그리고 신탁을 할 수 있는 재산이 어, 자본시장법 제백삼 조에 보면은 다음 각호의 재산 외의 재산은 수탁할 수 없다라고 돼서 딱 일곱 가지 재산만 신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거를 신탁에 이렇게 통해서 맡길 수는 없네요. 어떻게 일곱 가지가 어떻습니까?
그래서 보면은 가장 뭐 대표적인 거죠. 이제 금전, 그다음에 증권, 그리고 금전 채권, 그리고 동산, 부동산, 그리고 어, 지상권, 전세권 등, 그러니까 부동산에 관련된 권리 또 신탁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무체재산권, 뭐 지식재산권 등을 포함한, 어, 그래서 일곱 가지를 신탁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이 부에서 말씀드릴 보험금 청구권이라는 거는 사실 금전 채권 신탁에 어, 들어가다 보니까 이거를 활용해서 신탁을 할 수가 있게 법적 제도가 이제 완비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정리를 간단하게 한번 해주시죠. 이 기존의 공정유언하고 이제 민법에 의한 공정유언과 신탁법에 의한 유언대용 신탁의 좀 장점 위주로만 간단하게 한번 언급해 주십시오.
아까 유언의 방법 중에 다섯 가지 중에 사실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 그걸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은 사실 뭐 공증인이 참석해서 하다 보니까 사실 장점으로는 어 법원 상속이 일어나게 되면 사실 검인 절차를 이제 법원에서 받아야 됩니다. 이게 유효한 서류인지 아닌지 유언장도 이제 검인을 받아야 되는데, 공증유언에 따른 거는 사실 검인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집행할 수 있는, 신속하게 집행 가능하다라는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공동상속 합의가 필요 없이 바로 이제 피상속인의 유언대로 바로 이제 집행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단점으로는 공정증서가 존재하는지에 대한 존재 여부 및 조회가 사실 불가하고요. 그리고는 믿을 만한 유언 집행자 확보가 좀 곤란하다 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상속 조건은 피상속인의 의지대로 이제 어 유언장을 작성하다 보니까 상속인들이 상속 조건이라든가 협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협의가 안 된 상태로 작성이 돼서 협의가 곤란한 단점도 있고, 그리고 상속인의 집행 경험이 부재한 단점과 상속인 사망 시 대응이 불가하다. 왜냐하면 작성된 대로 가다 보니까 수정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안 된다라는 거고요.
유언대용 신탁의 그럼 장점은 뭐 어떤 게 있습니까?
그러면 이제 공정증서에 대한 유언에 대한 장점은 모두 다 해당이 되고, 거기에 더해서 생전의 자수, 자산관리, 사후 의지대로 재산 이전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좋은 장점 같습니다. 왜냐하면 공정증서 유언은 사후에 상속이 일어난 이후에 집행되다 보니까 생전에는 내가 다 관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유언대용 신탁이라는 것은 어, 생전의 자산을 먼저 맡겨서 관리도 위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피상속인 입장에서는 예를 들면 뭐 이 부에서 말씀드린 치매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도 걱정이 안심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단점은 이제 뭐 공정비용보다 수수료가 더 고액이라는 이거밖에 없는데, 사실은 이 수수료 부분 빼고는 이 유언대용 신탁이 장점이 훨씬 많고 효과적이네요.
네. 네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신탁이란 어떤 건지 한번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이해하시기 쉽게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그 신탁이라는 거를 좀 이렇게 처음 듣거나 아니면 잘 이렇게 관심이 없어 하신 분들은 조금 이제 개념을 못 잡을 수가 있는데, 간단히 설명드리면 내 재산을 예를 들면 내 부동산을 우리 대표님께 맡기는 거예요. 관리 좀 해줘. 그리고 맡겨서 거기에 대한 뭐 비용 이런 것들을 지불하는 거죠. 그러면 대표님께서는 제가 맡긴 재산을 잘 관리를 해서 제 의지대로 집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관리, 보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사후에 염두에 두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맡기면 이제 수탁자가 그거 관리를 하고, 그리고 관리에 따른 수익, 뭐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임대료가 나올 거예요. 그럼 거기에 대한 수익을 누구한테 줄 것이냐를 또 수탁자가 집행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생전에는 내가 받겠다, 수익을 제가 받고 사후에는 얘를 배우자나 내 자녀들에게 주겠다 하면 대표님께서 저희 자녀에게 이제 주는 거죠. 이게 바로 신탁의 구조입니다.
수탁자는 근데 회사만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개인이 수탁자가 될 수 있나요?
할 수가 있습니다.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신탁 회사에 맡기는 경우가 더 많은 거죠. 안전성을 위해서, 확보를 차원에서. 그래서 이제 도표로 보시게 되면은 위와 같은 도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뭐 민사 신탁이라는 이 도표를 보시면 일단 소유권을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 증여 위탁을 합니다. 그러면 관리도 어, 위탁을 할 수가 있고 처분도 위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부동산을 뭐 관리하다가 언, 언제 되면 어떤 조건에 팔아줘 라는 그 처분도 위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수익도 누구한테 줘 라고 이렇게 지정을 해서 수익권도 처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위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거를 정리한 차원에서 보면 신탁은 사실 이런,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재산보호 및 통제장치가 가능하다라는 그런 신탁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탁을 어느 경우에 활용을 좀 많이 하냐면, 일단은 뭐 재산관리 능력이 없는 유족의 생활보호 차원에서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뭐 고령자, 미성년자, 치매 환자, 발달장애인, 그리고 재산을 탕진하는 성향이 있는 경우 등 어, 생명보험의 수익자로 사망보험금을 일시에 수령하더라도 재산관리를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황이라 주변 사람들에게 범죄의 대상이 되거나 탕진해버릴 가능성이 높을 때 이제 활용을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또 이런 경우를 많이 활용하시는데, 신탁의 유연성을 활용해서 재산관리 설계를 또 많이 하십니다. 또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생명보험 계약의 수익자보다 수익자를 더 다양하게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급 방식도 다양화할 수 있고, 특히 자녀가 이혼할 때 재산 분할에 따른 걱정에서는 할 수가 있다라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또 문의가 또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 또 이제 실제 주위에서 많이 보시잖아요. 자녀가 이제 결혼할 때 뭐 부모 입장에서는 예를 들면 뭐 아파트를 사준다든가 뭐를 사준다든가 해서 이제 재산을 뭐 신혼 살림을 차릴 때 많이 지원을 해주시는데, 그리고 나서 얼마 안 가지고 이혼하는 경우가 이제 요즘은 좀 많이 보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의 재산이 이혼할 때는 이 협의 분할 대상이 되고 이런 경우가 있다 보니까 어, 부모님 입장에서는 또 이런 경우가 탐탁지가 않은. 근데 신탁을 활용했을 때는 이런 부분도 걱정을 덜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언대용 신탁하고 부부재산 약정 제도를 활용하시게 되면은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상속과 관련된 신탁 얘기. 최근에 어쨌든 뭐 신탁이 이제 그 많이 활용되고 있는 추세라서 신탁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은 이 보험금 청구권에도 신탁이 정부에서 허용을 해줬기 때문에 이 사망보험금을 어떤 식으로 그러면 신탁과 잘 이렇게 결합해서 활용을 할 수 있는지 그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해 주신 전문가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